저는 연약함을 드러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나 이런 부분은 부족해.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해야 돼. 인간이기 때문에 분명히 실수를 할 수 있는데 저 사람이 하지 않았으면 언젠간 내가 했을 실수라고 생각하고, 심리적 안정감이나 혹은 실수 관리나 이런 것들이 이런 불확실한 상황들 속에서 더 좋은 의사결정을 하기 위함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클래드에서 PM으로 일하고 있는 민영배라고 합니다.
저희가 듣기로는 영배님이 IT 업계에서 PM으로 일을 하시다가 올클래드에 오셨다라고 했는데 어떤 계기로 올클래드를 꼭 선택을 하게 되셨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딱 그 정확한 순간이 기억이 나는데요.
오.
근데 제가 고기를 굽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또 설거지를 할 때 이렇게 막 눌러붙고 이런 것들이 없이 그냥 물만 이렇게 해도 쭉 설거지가 되는 그런 모습, 그런 상황들을 봤을 때 아, 이 경험들을 전하는 게 중요하겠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요리는 만드는 과정, 그리고 먹는 과정, 치우는 과정까지 다 포함하는 건데 보통 만들어서 먹을 때까지는 되게 편하고 좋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이제 남겨진 그릇들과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저걸 언제 치우지?
음.
라는 이런 부담감 때문에 저는 주방에 덜 가게 되는 사람이었는데 그런 걱정이 사라지니까 좀 더 자주 가게 되고, 아, 알텐바흐 브랜드를 알리고 싶다.
음.
내가 느낀 이 경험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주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럼 그렇게 딱 올클래드 팀에 합류하시고 나서 가장 해결하고 싶은 문제는 어떤 게 있으셨나요?
저희가 그 제품에 대해서 전달하는 언어들은 비교적 공급자적 관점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얼마나 좋은 재료로 만들어졌고 그런 것보다 정말 실생활에서 내가 이 제품을 썼을 때 내 요리와 내 주방 생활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저희가 잘 충분히 설명하지 못한다고 느꼈어요. 가장 좀 처음에 시도했던 부분은 우리 고객이 누구일까? 우리 고객들은 어떤 문제를 겪고 있을까? 그들은 무엇을 원할까를 아는 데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고객들을 조금 더 만나야겠어 라는 생각들을 했던 것 같고 고객 인터뷰들을 팀과 같이 진행을 했었죠. 사실은 제가 혼자 다 하고 나서 그냥 팀에 공유하면서 이런 인사이트가 짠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좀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일부러 도움 요청을 좀 많이 했고요. 이런 부분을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저 혼자는 못해요. 같이 해요. 이렇게 했었고 하다 보니까 고객도 직접 만나시게 되고 그러면서 저희가 내부에 가진 가설들과 실제 고객이 하시는 말씀이 좀 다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발견하는 순간들도 경험하시면서 고객을 만나는 게, 고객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컨센서스가 지금은 좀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초반에는 우리가 이렇게 고객 관점에서 생각하는 좀 그런 전환이라던가 도움을 요청하는 거나 이런 게 팀과 함께 하는 과정에서도 좀 설득이 필요하셨겠네요.
처음에는 좀 어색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Daily stand-up이라는 미팅을 만들어서 뭐 15분 정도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체크인이라는 걸 해요. 그러니까 오늘 나의 컨디션 점수를 1점부터 10점 사이에 몇 점 정도 되는지, 그게 왜 그런지, 더 높지 않은 이유, 더 낮지 않은 이유를 같이 얘기하면서, 사실 인간이다 보니까 오늘 정말 내 컨디션이 힘들어서 일하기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옆에서 동료가 보면 저 사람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이런 오해들을 좀 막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이야 이런 것들을 솔직하게 공유하는 시도들을 해봤던 것 같고요. 하나는 회고인 것 같아요. 어떤 프로젝트가 있을 때 중간에 무조건 중간 회고를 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가 이 프로젝트가 종료됐을 때 만약에 우리가 원하는 결과와 다른 결과가 나올 것 같아. 그게 왜 그럴까를 생각해 보거든요. 그러면 막 이슈들이 막 나와요. 이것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이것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사실 럭키거든요. 우리한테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 50%나 남았네? 이거 해결해보자. 프로젝트가 종료되고 나서도 회고를 하는데 우리의 목표와 우리가 원했던 결과는 무엇이었고 실제 지금 결과는 어떤데? 그 사이에 어떤 차이들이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겪었던 시행착오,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이런 것들을 개선해볼까? 이런 것들을 나누는 자리가 있는데 그때 거의 스프레드시트를 가득 채울 정도로 인사이트가 나오기도 하고요.
팀원분들이 굉장히 좀 이렇게 소통을 할 때 많이 이야기를 자유롭게 잘 나누시는 편이시네요.
사실 제가 처음에 오자마자 이제 회고를 도입했을 때는 익숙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회고 이걸 왜 해야 하지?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마치 숙제 검사하는 느낌? 내가 나의 좀 잘못된 점을 다시 들추고 그걸 돌아봐야 되는 거에 있어서 어색함도 느끼셨던 것 같고, 이렇게 해서는 회고의 좋은 점을 알릴 수 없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노트북 다 덮자. 그리고 우리 적으면서 그냥 자유롭게 생각을 얘기해보자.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에 썼던 회고가 4F 회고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Fact, Feeling, Finding, 그리고 퓨처 액션, 이렇게 네 가지 F로 구역을 나눠서 이번 프로젝트에서 어떤 실제 사건들이 벌어났지? 팩트 같은 것들을 적고요. 그리고 거기서 내가 어떤 감정들을 느꼈지? 필링 같은 것들도 적고, 거기서 나는 어떤 배움들을 얻었지를 finding에 적고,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다음에는 뭘 해볼까 하고 퓨처 액션들을 적는 좀 구조화를 시도해보니까 포스트잇이 막 엄청 많이 붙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 시도들을 통해서 회고가 마냥 딱딱하고 어려운 것은 아니고 솔직하게 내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정말 이 자리에서 다뤄진 것들이 우리가 그냥 말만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다들 진심으로 같이 개선하고 싶어 하는구나 같은 것들도 느꼈던 것 같고요. 저는 연약함을 드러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굉장히 강한 어떤 리더, 모든 걸 다 잘하고 모든 걸 알고 이런 것보다 나 이런 부분은 부족해. 나 이런 부분은 내가 잘 못하고 나는 잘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해야 돼. 이런 것들이 사실 팀으로서 일하는 이유라고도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팀에 좀 다른 분들도 다 공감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영배님이 올클래드 팀에 합류하시고 나서 그렇게 시도했던 것 중에 좀 가장 우리 팀에 많은 인사이트를 남겼던 시도는 어떤 게 있을까요?
프로모션이나 이게 매출과 직결되는 액션만 하다 보면 정말 우리가 전달하고 싶은 가치와 조금 멀어지게 되는 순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정말 그 요리를 통해서 뭔가 기쁨을 느끼는 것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제철 요리인 것 같아요. 제철 음식을 활용해서 알텐바흐 제품과 함께 이런 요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콘텐츠로 만들어서 전달하기도 하고요. 딱 그맘때 가장 맛있는 식재료들을 활용해서 하는 요리들을 제가 실제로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또 고객분들의 반응을 보면서도 되게 다들 효능감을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제철 음식 콘텐츠는 다 영배님이 직접 요리까지 하신 건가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손을 벌벌 떨면서 저도 촬영을 처음 해보는 거라서 간장 하나를 떨어뜨릴 때도 되게 손을 벌벌 떨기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laughs> <laughs>
저희가 준비했던 게 봄하고 초여름이었어서 봄에는 이제 두릅을 활용한 봄나물 요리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초여름에 가장 맛있는 참외를 활용한 참외 샐러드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 영배님이 올클래드 팀에 오셔서 다양한 콘텐츠로 우리 브랜드의 가치를 전달하는 것도 하셨는데 또 조직 문화적으로도 새로운 시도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이게 저도 되게 많이 어려워하는 지점인데, 일을 하다 보면 인간이기 때문에 분명히 실수를 할 수 있는데 그런 실수를 숨기고 싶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 내가 실수를 했는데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를 빠르게 공유하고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저 사람이 하지 않았으면 언젠간 내가 했을 실수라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실수를 막고 막 예방하고 이런 차원보다 저는 실수 관리라고 부르거든요. 이 어떤 에러가 생겼을 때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하면 빨리 인지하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같이 해결하지? 누군가 한 명이 그 일을 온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것보다 그 중간 과정들을 다른 동료들이 계속 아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중간 공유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회고도 그의 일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 회고를 통해서 놓쳤던 부분들을 다시 점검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게 결국에는 심리적 안정감하고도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이 팀에서 내가 항상 100%, 120%의 성과를 내야만 인정받을 수 있다, 이런 느낌보다는 내가 혹시 실수를 하더라도 내 동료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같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업무의 퍼포먼스에 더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심리적 안정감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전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수를 했을 때 이게 정말 너의 잘못이라서 우리가 이런 얘기를 이 자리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다시 재발하는 걸 방지하기 위함이야 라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좀 함께 이거를 열어놓고 테이블 위에 올려서 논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전 너무 어려운 것 같긴 하거든요.
되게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는 논의가 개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 본인이 만들어낸 산출물은 구분이 되어야 하고, 우리는 개인에 대한 비난과 개인에 대한 비판이 아니라 산출물을 어떻게 더 우리가 더 잘해볼까의 관점에서 논의한다라는 공감대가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제일 먼저 드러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실수한 거, 제가 뭐 잘 못한 거 잘 얘기하거든요.
음, <laughs> 음,
얘기하려고 노력해요. 잘한다기보다. 그러면 아, 저 사람도 저런 실수하네. 아, 그럼 내가 이런 부분을 채워줘야겠다.
음,
이런 부분들을 동료분들한테 느낄 때 되게 감사한 마음들이 생기죠.
음,
그리고 저희가 칭찬 감사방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음,
동료들에게 사실 고마운 마음이 있을 수 있는데 일하다 보면 그걸 표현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이 일이 끝나고 나면 다른 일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놓친 것들을 잘 조명해서 나의 이런 부분에게 도움을 줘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걸 표현하는 또 창구들도 열어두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렵지만 심리적 안정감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럼 그런 좀 회고하는 문화 그리고 심리적 안정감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셨는데 그런 것들이 필요한 좀 궁극적인 이유는 뭘까요?
되게 <laughs> 어려운 질문이네요.
<laughs>
이게 불확실성에 대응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사실 정말 내가 이런 결과가 있을 거야 라는 가설을 가지고 실행을 해도 너무 많은 변수와 복잡한 환경이기 때문에 다른 것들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런 불확실성에 대응하려면 스트레스 관리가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스트레스에서 좀 한 발짝 떨어져서 봐야 좀 더 나은 의사결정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뭐 심리적 안정감이나 혹은 실수 관리나 이런 것들이 이런 불확실한 상황들 속에서 더 좋은 의사결정을 하기 위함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좀 앞으로 영배님이 올클래드라는 좀 팀에서 알텐바흐 브랜드를 통해 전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가치는 무엇인지도 궁금합니다.
요리를 하면 항상 주변 사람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좀 함께하는 것 같아요. 가족, 친구, 연인들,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음식을 대접하고 그 음식 대접할 때 이게 단순히 어떤 상호작용뿐만 아니라 연결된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이 알텐바흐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느꼈던 감정들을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는 경험, 굉장히 누군가에게 응원해주는 마음들, 다정한 마음들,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하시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좀 팀에서 새롭게 시도하고 싶은 영역도 있으신가요?
저희 브랜드는 이런 브랜드입니다 라는 걸 좀 더 많이 알리고 싶고요. 사실 만듦새나 미감이 좋은 제품들은 그냥 누가 막 설명하지 않아도 써보면 당장 알아차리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제품들을 일상 속에서 만나기가 사실 되게 쉽지 않거든요. 되게 잘 찾아야 하고 제공하는 그런 가치나 가격대나 이런 것들도 되게 잘 살펴봐야 되는데, 알텐바흐라는 브랜드는 그냥 믿고 쓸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쓰다 보면 내가 되게 내 삶이 좀 긍정적인 가치들을 느끼네? 이런 경험들을 하는 브랜드라는 거를 좀 더 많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좀 마지막으로 새로운 시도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딜 가나 해결해야 될 문제는 산재해 있을 거고, 그 문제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솔루션을 도출해서 그 솔루션이 꼭 정답이 아닐지라도 시도해보고 배움을 얻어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시도를 해보고 그렇게 해서 방법을 찾아가는 것들이 결국 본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직무에 있던 본인이 가지고 있는 스킬 세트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해결했을 때 가장 임팩트 있는 문제가 뭘까? 그랬을 때 가장 이 조직에 기여할 수 있는 문제가 뭘까? 그걸 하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하다 보면 오히려 더 커리어나 혹은 사회적인 기대치에서 좀 벗어나서 더 중심을 잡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영배님이 이야기 전해주신 것들을 듣고 좀 새로운 시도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혹은 좀 알텐바흐라는 브랜드를 좀 알아보고 싶은 분들이 좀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저희 영일클럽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입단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배님의 영일클럽 입단을 축하하는 의미로 유니폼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어떠신가요?
아, 네. 너무 마음에 드네요. 등번호도. 네.
등번호는 어떤 의미예요?
아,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데 그 중앙 미드필더가 8번을 많이 달거든요. 그 약간 어떻게 보면 지휘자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래서 경기 전체를 좀 조율하고 적절한 상황에 대처를 하고 또 필요한 곳에 공을 전달하고 이런 역할들을 하는 그 모습이 좀 제가 닮고 싶은 모습이어서 그렇게 상징을 담아봤습니다.
지금 영배님이 올클래드에서 하고 있는 모습과 닮아 있네요.
아, 제가 잘해야 될 텐데 말이죠.
<laughs>
<laughs>